저희는 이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집에서 닭발을 시켰습니다. 저는 하이트 제로 맥주를 같이 마실 거예요.
짜잔.
이번에 이사 가는데 애기 물건들은 좀 신경 쓰여서 분류를 해가지고 다 포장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애기 침대에 있는 침구들도 다 빨아가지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횡하니까 이상하네요. 그리고 부엌 수납장을 미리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쿠팡에서 이걸 주문해가지고 뭐 라면, 햇반, 김, 수세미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 위에 수납장도 다 정리를 했어요. 시아 뭐해? 시아야 뭐해? 김시아. 시아야 또 빼? 또 빼? 빼? 알았어. 꼭 그렇게 던져야 돼? <laughs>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하네.
오늘은 이삿날이고요. 지금 아침 8시입니다. 그래서 이삿짐 센터 분이 곧 오실 거고 이 영상은 이 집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배가 제가 많이 나왔는데 하루 종일 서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많이 걱정이 됩니다. 우선 이사를 하고 올게요. 우리의 결혼 사진. 저는 집에 앉아있을 데가 아예 없어서 앞에 놀이터 와가지고 혼자 앉아있어요. 벌써 힘드네요. 지금 1시간 지났는데. 엄마 오늘 완전 흙탕물이네요. 흙탕물이야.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점심을 먹었고요. 집에 좀 쉬다가 나가려고요. 저는 이제 밀린 화장대 정리를 할 거고요. 향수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잘 쓴 도손. 이거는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필로시코스. 이거는 바이레도 블랑시. 저는 향수를 정말 좋아해서 많이 썼거든요. 이거는 러쉬 향수. 역시 바디 스프레이. 그 다음에
얘는 조말론 English Pear and Freesia. 얘는 조말론 Wood Sage and Sea Salt. 얘는 샤넬 넘버 5.
이제 짐 정리가 거의 다 돼서 간단하게 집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우선 여기는 안방에 있는 화장대입니다. 다이슨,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 많이 쓰는 것들을 빼놨고 나머지는 다 수납해놨어요. 여기는 립 제품들, 섀도우, 헤어 제품, 아까 정리한 향수, 바디 헤어 제품, 설화수 제품, 시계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한 번도 안 쓴 것들. 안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별건 없고요. 그냥 공청기, 미니 공청기 안에 배치하고 탁자에다가 저희 웨딩 사진 올려놨어요. 전에는 애기 침대를 여기 두고 생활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애기방을 만들면서 분리수면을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안방이 엄청 깨끗해졌습니다. 안방을 나오면 이렇게 애기 사진을 걸어뒀어요. 그리고 여기가 애기방입니다. 저는 애기 방을 이번에 꼭 한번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근데 별건 없고 그냥 원래 쓰던 범퍼 침대 있잖아요. 이게 저희 성인이 누워도 남거든요. 특대형이라서 그거를 펼쳐서 놨고, 이거는 기저귀 가리대, 그리고 그림 벽보라고 하는지 아무튼 이거를 쫙 깔아줬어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게 지금 애기가 갖고 노는 이 전면 책장이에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일반 책장이랑 전면 책장 뭘 살까 하다가 아직 저희 애가 어리고 또 둘째 꼬부기가 나오면은 꽤 쓰지 않을까 해서 전면 책장을 구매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자기 방에 와서 저렇게 잘 놀아요. 저런 거 보면 엄청 뿌듯합니다. 시아야. 여긴 이제 애기 옷들 수납하는 곳. 어? 시아야. <laughs> 진짜 신기한 게 애가 혼자 들어가서 막 놀다 나와요. 조용해서 보면은. 그래서 아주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여긴 저희 거실이에요. 아직 아기 매트가 배송이 안 왔어요. 원래 쓰던 LG 그 지인 매트 마음에 안 드는 게 생겨가지고 새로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오면 깔아야 되고, 그래서 아직은 아기가 없는 집처럼 깔끔합니다. 그래서 공청기, TV, 소파, 덕구, 그리고 특이한 게 여기 에어컨을 두고 싶으면 두라고 만든 자리 같은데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타일러를 여기 뒀더니 사이즈가 딱 맞아요. 이것 보세요. 사이즈 딱 맞아서 그냥 거울처럼 여기 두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저희가 식사를 하는 식탁이에요. 참고로 이 의자 끄는 소리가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원래 스티커가 붙여져 있었거든요. 근데 스티커는 자꾸 뜯어지잖아요. 애기가 뜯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오빠가 찾아보니까 의자 다리 양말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귀여운 게. 근데 이거 쓰니까 엄청 편해요. 혹시 그래서 드르륵 소리가 신경 쓰이는 분이 있으시면은 스티커 말고 의자 양말을 한번 사보세요. 엄청 좋습니다.
옆에는 제가 요리를 하는 주방이에요. 별건 없고 그냥 식기건조기 있고 유팡소독기 저기 있습니다. 이제 둘째가 나오면 또 많이 쓰겠죠? 뒤에는 애기 의자를 이렇게 갖다 넣었고요. 이거 부피차지 너무 많이 해가지고 플라스틱으로 그냥 싼 거 하나 살까 고민 중이에요. 둘째 어차피 태어나면 쓸 거니까. 여기는 마지막 방입니다. 별건 없고 그냥 창고처럼 쓰고 있어요, 지금. 저희 김치냉장고가 하나 더 남아가지고 여방에 뒀고 뭐 청소도구, 운동기구 그런 것들 그냥 뒀습니다. 벽지가 블루여가지고 이쁜데 아직 이 방을 어떻게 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둘째가 나오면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